김용빈, 서울 앙코르 무대 첫 순간 눈물과 혼돈을 불러온 깜짝 포옹. 서울에서 열린 미스터트롯 삼 티오피 세븐 앙코르 콘서트의 화려한 막이 올랐다. 그러나 이번 무대의 오프닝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관객들의 심장을 흔들어 놓은 사건으로 기록될 전망이다. 바로 김용빈의 돌발 행동, 관객석으로 내려와 한 여성 관객을 뜨겁게 끌어안은 순간이었다. 무대 위 사과, 무대 아래 감동. 오프닝 무대가 끝난 직후 김용빈은 마이크를 잡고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관객들의 환호가 잦아든 순간 그는 울먹이며 이렇게 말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오늘은 그 마음을 꼭 보답하고 싶었습니다. 이 한마디에 이미 많은 관객이 눈물을 훔쳤다. 그러나 진짜 감동의 절정은 그 다음에 찾아왔다. 무대 아래로 내려간 영웅. 김용빈은 갑자기 무대 계단을 내려와 관객석으로 향했다. 그리고 눈에 띄게 떨고 있던 한 여성 팬 앞에서 멈춰서더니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따뜻하게 끌어안았다. 순간 공연장은 비명이 터져나오듯 폭발했고 관객들은 휴대폰을 들고 정신없이 촬영을 시작했다. 믿을 수 없다. 꿈을 꾸는 것 같다. 라는 목소리가 사방에서 울려 퍼졌다. 팬들의 눈물, 현장의 혼돈. 그 여성 팬은 놀라움에 몸을 가누지 못하다 결국 울음을 터뜨렸다. 주변 관객들도 함께 오열했고 일부는 김용빈의 이름을 연호하며 감격에 빠졌다. 그러나 동시에 현장은 혼돈으로 물들었다. 질서가 잠시 흐트러지며 안전요원들이 긴급히 움직였고 공연장은 일시적으로 통제 불능 상태에 가까워졌다. 팬들은 역시 김용빈답다. 팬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졌다. 며 찬사를 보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너무 위험한 행동 아니냐, 안전관리가 허술하다 는 지적도 나왔다. 김용빈은 늘 팬 친화형 아티스트의 아이콘이었습니다. 이번 포옹은 위험 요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팬과의 간격을 허물고자 하는 절실한 마음을 드러낸 장면이죠. 이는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라 그가 구축해온 브랜드의 본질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김용빈의 이번 행동은 무모함과 따뜻함, 논란과 감동을 동시에 품고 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 짧은 순간이 팬들의 기억 속에 평생 잊히지 않을 장면으로 각인되었다는 점이다. 무대 위의 가수를 넘어 팬들의 품에 안긴 인간 김용빈. 이것이 바로 서울 앙코르 콘서트 첫날이 남긴 가장 강렬한 메시지였다. 팬들이 남긴 눈물과 충격, 그리고 환희의 기록. 김용빈의 깜짝 포옹 사건 직후 온라인 팬카페와 에스엔에스는 폭발했다. 수많은 팬들이 현장에서 찍은 영상과 사진을 공유하며 실시간으로 감정을 토해냈다.
그들의 글귀 하나하나에는 놀람, 눈물, 그리고 뜨거운 사랑이 생생히 담겨 있었다. 세상에, 내가 본 게 꿈인가요? 김용빈이 팬을 직접 안아주다니 아직도 손이 떨려요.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너무 감동적이어서 같이 울고 말았다. 안전요원들이 뛰어들 때 진짜 영화 장면 같았다. 그래도 그 따뜻한 포옹은 평생 못 잊을 것 같다. 용빈 씨가 미안하다고 했을 때 이미 울었는데 팬을 껴안는 장면은 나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위험할 수도 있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모든 팬의 마음을 치유하는 마법 같았다. 내가 아니어도 괜찮다. 우리 중 한 명이 그런 기적을 경험했다는 게 너무 행복하다. 지금도 영상 보면서 울고 있다. 이런 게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김용빈의 진심이다. 찬성과 반대가 갈리겠지만 나는 그의 인간적인 모습이 너무 좋다. 이게 진짜 스타의 품격 아닌가? 용빈 씨는 늘 팬들과 같은 눈높이에 서 있다. 오늘 그걸 다시 증명했다. 이제 팬 서비스라는 말로는 부족하다. 그는 진심으로 우리를 사랑한다. 이날의 한순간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팬들에게는 영원히 간직될 기억으로 남았다. 꿈만 같았다. 평생 못 잊을 순간이라는 말이 쏟아졌고 영상은 순식간에 수십만 뷰를 기록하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김용빈은 다시 한번 따뜻한 가슴을 가진 트로트 스타라는 별명을 입증했다. 위험을 무릅쓴 단 한 번의 포옹이 만들어낸 이 장면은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팬과 가수가 하나 된 순간으로 회자될 것이다.